안녕하십니까, 히트일공입니다. 오늘은 무엇을 할 것이냐, 새로운 버그를 한번, 제가 알고 있는 버그를 함께 갖고 왔습니다. 그러면 재밌게 봐주시길 바랍니다. 뿅! 어, 일단은 아이템들을 다 치우죠. 아이템들을 치우도록 하겠습니다. 클리어. 이렇게 해주십니다. 일단은 첫 번째 버그, 여러분 살짝 여러분들은 거의 알 것 같은데 모르는 분들을 위해서 한번 준비해서 왔습니다. 이거랑 이거랑 이거 간단합니다. 이 어디 가보니 너와 사탕 줄게 싫어. 봐보 보십시오. 이렇게 됩니다. 다시 한번 보자면 여기 이렇게 설치하고 여기 옆에 이렇게 설치하고 여기다가 redstone 누르면 이렇게 됩니다. 그럼 한번 당기면 이렇게 됩니다. 근데 그것만 하면 안 돼. 그것도 됩니다. 그리고 살짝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자, 하지만 redstone 불이 안, 안 들어옵니다. 이렇게 오지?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오지? 이렇게 하지 말고 이, 이렇게 하면 됩니다. 참 특이한 버그죠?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하면 안 돼요. 근데 이런 버그를 한번 알아봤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은 알 것 같은데 여러분들은 알 것 같습니다. 일단은 보트 보트를 오, 승선하면 이렇게 할 수 있는데 그것만이 아닙니다. 이렇게 한 상태로 한번 떨어져 보도록 하겠습니다. 맞다, 이거 서바이벌로 안 보이지. 한번 떨어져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거 제가 한 개씩 다 어떻게 다 쌓냐 이거요. 이거 투명 블럭 이렇게 하면 에? 보트에선 데미지 안 입는 줄 알았는데 미안하네요. 네. P분, 피씨분은 되는데 보트에서 떨어지면 데미지는 아니면 낙댐은 안 받아요. 이렇게 낙댐은 안 받습니다. 버그 말고 살짝 피씨분들 몇 가지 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여기 오, 그 비디오라는 게 있을 겁니다. 여기 일 인칭, 이 인칭, 삼 인칭, 삼 인칭을 하면 제 뒷모습이 보이고 삼 인칭을 하면 이렇게 보입니다. 귀엽다, 나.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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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시라고. 안녕하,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왜 이래, 이제. 해디야, 또 왜 이러니? 그러게 말돼. 가 점점 이상해집니다. 늙어 사춘기 때문에. 중이병 걸려나 아주 그냥. 응? 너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아니야. 귀여운 척 하고 있네. 네. 일 인칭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또 이거 인벤토리 그런 거 안 보이게 하는 게 또 있거든요. 비디오. 그, 그, 그 멀티플레이가 아니라 비디오. 자, 에이치디엠 숨기기, 스크린 애니메이션. 이렇게 보이십니까? 아, 왜 이래. 조금. 아, 맞다. 아! 됐다.
에이치디엠 숨기기를 하면 인벤토리가 없어지면 뭐 눈 깜빡했냐? 변명자도 눈 깜빡했는데. 에이치디엠 숨기기, 에이치유디, 에이치유디죠. 그리고 시야 범위를 이렇게 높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낮게 할 수 있고, 확대죠, 확대. 그리고 투명도 살짝 얼마 정도 보이나, 자동 아이콘 표시 별거 아니죠. 외곽선 선택, 그런 외곽선 뭐 entity가 있어야 되는데. 떠돌이 상인 또 왔네요. 내가 아주 그냥 혼내줘야, 혼쭐을 내주지. 여기서 한 개 더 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E N 잠깐만 E F F E N E C T impact 뭐, 뭐 하는 거야? 골뱅이 S 그리고 S T O E N G H U N G T H 그리고 구구구구구구 이백오십오. 이제 넌 죽었다 이 자식. 다 죽었어. 음, 음, 난 신이라고 신. 여기서 임팩트가 나옵니다. 다 죽었어. 나 킬러다 이제부터. 여기 뭔가 있네요. 유적 같은 게 있네요. 방금 구구구구구구 명령어에서 뭔 구구구구구구 해, 구구구 방금 명령어에서 E F F E C T 그리고 한 칸 띄고 S T R 뭐 네네네네 하고 방금 명령어에서 구구구구 그리고 한번 이백오십오 했잖아요. 구구구구구구는 구백구십구 초입니다. 잘 모르겠다면 여러분들이 잘 모르겠다 하시면은 여러분들이 모른다고 댓글 해줍니다. 제가 그러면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여러분들은 다 알 것 같아서 설명을 안 해준 겁니다. 이렇게 됩니다. 방금 저희가 제일 신기한 거는 뭐야?
아, 뭔가 이렇게 나있네. 이게 제일 신기했어요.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이렇게 아니었는데. 아, 맞다. 제가 제일 신기했던 버그는 이거였어요. 이거 아니죠? 이렇게 하면 이게 제일 신기했는데 이게 무슨 버그죠? 궁금한 거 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버그가 있습니다. P, 피, 티. 그리고 제일 신기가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뭐 만들기를 할 때 뭔가 있었던 거 같습니다. 이쯤인가? 안 되네. 뭐 버그가 있거든요. 안 되네. 안 되네요. 어떤 버그냐면 여기 앞에 이 피스톤 하면 여기 뭔가 앞에 이런 게 튀어나오잖아요. 그걸 없애게 하는 버그입니다. 근데 하기가 어렵네요. 그럼 끝. 한 번만 해보자. 앞에만 이렇게 안 되네 그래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이, 삼. 여덟 칸이 아닌가? 오늘은 일요일, 완전 최악의 날. 내일 월요일이야. 하지마. 방학이지롱. 오, 라마 대 흐흐. 멧돼지 대 라마. 흐, 아이고, 아주 귀여운 놈이구나. 이비리샷. 이놈아, 나한테 까불면 어떡해. 위더도 잡는 놈이라고. 위더도 한 방에. 아, 뭐 했는데. 이 버그만 성공한다면 나는 세계를 정복한 몽. 될 것 같은데. 아니, 진짜 앞부분만 사라지게 하는 그런 버그 있던데. 어떻게 하지? 안 되네. 아, 그런 버그 있는데 어딨지? 얜 또 왜 안 돼? 뭐 어떻게 하면 됐더라? 아, 버그 있어? 아, 안 되네요. 그러면 끝.